안녕하세요. 이종태 행복티비입니다. 오늘은 사이가요시아키 일본인 저자의 부자가 되려거든 가난뱅이가 되라는 책을 설명할까 합니다. 부자가 되려거든 가난뱅이가 되라. 가난하게 된 사람만이 부자 될 기회가 있답니다. 삼 일 동안 돈 한 푼도 쓰지 않는 가난이라도 체험해보라. 가난해 보면 돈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생길 것이다. 결핍이 창조의 원동력이다. 엘에스 울산 본사 직원 사례인데요. 엘에스 울산 본사 직원들은 회사 사택에서 살아 십오 년 후에 거의 집이 없었답니다. 하지만 사택 지원이 없는 서울지사 직원들은요, 십오 년 뒤에 대부분 서울에 집을 가지게 되었답니다. 기후나 자원이 대체로 빡빡한 북반구의 국가가 부자 나라가 많습니다. 결핍이 창조의 원동력이다. 우리나라에서는요, 수산물 소비가 어느 나라보다 높답니다. 그 이유는요, 돼지고기와 소고기가 엄청나게 비싸기 때문이에요. 징병검사의 현역 판정률이 높아진 것은 대상자가 줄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플러스 이야기는 일할도 안 한답니다. 자유롭게 이야기하라고 하면 틀림없이 마이너스 화제가 구 할 이상이에요. 불만, 부정 이런 이야기죠. 쾌락의 원칙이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부정적인 사람은요, 멋대로 미래를 불행하다고 예상해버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사고에는 쾌락이 있답니다. 날씨가 개면 좋을 텐데 하다가 막상 개면은 당연하다고 얘기죠. 알고 있지만 실천이 안 되는 것이 쾌락, 편안함을 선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잠재의식을 깨끗이 씻어 없애는 것이 쉽지 않죠. 문제는 사람의 행동이 부지불식간에 잠재의식에 의해 조절된다는 것이죠. 그 마이너스 사고에. 부자가 못되는 함정 첫 번째, 목표의 함정이 있습니다. 구체적인 금액이나 기한을 정하지 않는 것이 함정입니다. 목표를 잘게 나누지 않으면 그것이 곧 함정이다. 두 번째, 실수 반복의 함정이에요. 인간은 실수를 깨닫기 전에 다시 똑같이 반복하는 관성의 동물입니다. 좋은 이야기는 누구나 잘 알고 감동도 받는다. 그러나 좀처럼 행동은 변할 수 없는 게 함정이죠. 세 번째, 이미지 트레이닝 함정이 있습니다. 되고 싶다가 아니라 분명히 된다는 확신을 이미지화하라. 열 번 생각보다 한 번 소리 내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하루에 오십 번은 외쳐라.
재산 목표 달성의 핵심은요, 잠재의식의 확신이랍니다. 십억은 돈다발 사진을 찍어 항상 보면서 나는 십억을 모으겠다 암시를 걸어보세요. 십억 정도는 저금할 수 있다고 암시하면은 일억은 어떻게든 된답니다. 이것을 기껏해야 이론이라고 하는데요. 기껏해야 십억이라면은 일억은 쉽다. 새로운 습관을 들여도 일곱 배의 노력이 필요하답니다. 작심삼 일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요, 삼 일 곱하기 일곱 배 이십일 일이 걸린답니다. 그 정도로 노력하지 않으면 습관은 바꿀 수 없음을 명심해야 된다. 이십일 일 정도는 반복해야 잠재의식까지 바뀌고 습관이 된다고 합니다. 썩은 사과 하나가 한 상자를 다 썩게 하지만 인간은 반대래요. 부자 아닌 한 사람을 부자 모임 속에 밀어넣으면요, 가만둬도 그 한 사람 부자가 될 수 있답니다. 영어 모르는 사람도요, 미국에만 보내면 영어 회화는 쉽게 하죠. 진짜 교육은 진짜 부자만이 가능한데 진짜 전문가를 만나야 된답니다. 다 쓰고 죽어라. 이 책에 보면요, 모든 분야에 편견 없는 재무설계 전문가와 상의하라. 독신 치과 의사가 선을 보면요, 사람은 보지 않고 치아만 주로 본대요. 주식 중개인의 관심은 온통 주식이고 보험 중개인은 온통 보험입니다. 보험을 파는 데 능한 사람보다 보험 지식에 능한 사람을 전문가로 골라야 되겠습니다. 해피엔딩. 잘해보고 싶지 않은 사람 없습니다. 비정규직, 부동산, 탈원전, 최저임금 정책 등의 부작용이 쌓여가고 있죠. 그것은 쉽게 본 정책은요, 현실에도 통하지 않고 영화 속 해피엔딩은 현실에서는 없기 때문입니다. 부자도 결코 쉬운 것이 없습니다. 꾸준한 공부와 실천이 필요합니다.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있으니 인생의 균형을 맞춰라. 인생도요, 커다란 마이너스 후에는 커다란 플러스가 되고 또 그것도 반복이 됩니다. 마이너스 패턴에서 벗어나는 방법은요, 의식적으로 가난해지는 거예요. 부자가 되려면 가난뱅이가 되라는 말은 곧 균형을 맞추라는 말이다. 부자 명단에 오를수록 거액을 기부합니다. 그렇지 않고 욕심을 내면 어느 순간 세무조사든 사기든 궁지에 빠진다고 합니다. 돈이 들어왔다고 해서 우쭐하지 마라. 성공했거나 성공하려는 사람은요, 사람에 대한 감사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부자가 주의할 것은요, 인생 일시몰락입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면 반드시 기부를 하는 것이 필요하다. 불우한 사람에게 돈을 기부하는 마음이 없으면 돈을 유지할 수 없다. 가난뱅이가 되라는 말은 일시적 손해로 큰 마이너스를 예방하라는 충고입니다.
가난과 결핍이 부의 창조와 감사의 원동력이 된다. 오늘 이 내용을 보시고 들으시고 내용이 새로웠거나 아, 유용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